90년대를 대표하는 톱스타 심은하의 연예계 복귀설이 나왔습니다. 7080 세대에게 최고의 청춘 스타였던 그녀가 드디어 돌아오는데요. 심은하는 최근 종합 콘텐츠 기업 바이포엠 스튜디오에서 제작하는 드라마 출연을 최종 결정했습니다. 올 하반기 활동을 본격화하는데요. 약 20년 공백기를 깨고 대중 앞에 서는 만큼 장르물보다는 워킹맘 등 심은하의 현실과 부합하는 친근한 역할을 맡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해 바이포엠 스튜디오 측은 검토 중인 것은 맞지만 작품이나 일정 등 정해진 사항은 없다고 밝혔습니다. 심은하는 1993년 MBC 한지붕 세가족으로 데뷔한 후 마지막 승부로 국민 스타가 됐습니다. 고소영, 전도연과 함께 90년대 트로이카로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. 영화 8월의 크리스마스로 1998년 청룡영화상을 비롯해 각종 영화제에서 여우주연상을 휩쓸었으나 2001년 돌연 은퇴를 선언했습니다. 2005년에는 지상욱 현 여의도 연구원장과 결혼한 뒤 정치인의 아내로서 내조에 집중해왔습니다.